개그 아이돌 코쿤의 학창시절 이야기. 우리둘의블루스.
아, 재민이 올 때가 됐는데.
어? 제물포 고등학교 새암이? 너 여기서 뭐해?
야, 부평고등학교 슈야. 나 재민이 만나려고 기다리는데?
나 주원이 만나기로 했는데?
아! 야, 걔네 둘이 붙어있으면 맨날 드라마 찍잖아.
아, 그러니까 걔네 절대 붙여놓지 마. 완전 토 나와.
얘들 안녕? 기저귀는 새들도 안녕? 거기 귀여운 구독자 꼬마아가씨도 안녕? 귀여워.
네, 김비서님. 내일 오전에 인천공항에서 도쿄 왕복으로 1등석 티켓 예약 좀 해주세요. 점심엔 일본 라면이 먹고 싶거든요. 그리고 저녁에는 몰디브로 출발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. 모히또 한 잔이 하고 싶었어요. 물론 논알콜로요. <laughs> 아, 인천공항은 세계 어느 곳이나 연결돼 있어서 좋다니까. 그리고 송도 트리플 스트리트에 주차된 제 차는 김비서님이 타세요. 전 질렸거든요. 그리고 내년 2025년에 그 차 잠깐만 나 빌려줘요. 인천 APEC에 참석할 수도 있으니까. <laughs>
너 버스 타고 다니잖아.
멋지다, 강주원.
브라보 전재민.
아, 왜?
아, 봐봐.
아니, 나 주원의 타임 많단 말이야. 주원아! 아, 주원아!
뭐라고 한 거야?
어? 공 날라온다!
야, 너 괜찮아?
어, 괜찮아.
너 괜찮냐고?
괜찮다니까?
진짜 괜찮아?
어, 괜찮아.
조심 좀 해. 네가 아프면 나도 아프다. 하여튼.
뭐야, 카파야?
옛날 생각난다, 강주원. 너 그거 기억나? 중학교 2학년 때 차이나타운 갔던 날.
그걸 어떻게 잊냐? 아직도 그때만 생각하면.
그럼 우리 그때로 한번 돌아가 볼까?
좋지!
돌아가라, 도라이들아!
뭐야, 짜장면 한 그릇 먹으러 왔는데 이렇게 시비를 거시겠다? 시간 없으니까 곱빼기로 덤벼. 이야!
뭐야, 월미도 디스코 팡팡이야?
이거 오토바이! 이 자식들이!
누가 있어?
일어나, 이 자식아! 꼬리 그게 뭐냐?
뭐야, 여긴 어떻게 알고 왔어?
바람이 알려주던 걸.
일단 이 녀석들 처리하는데 난 3분!
난 1분.
센 척은.
좋아, 살아서 보자. 야!
뭐야, 거기 누가 있어?
안 되겠어. 힘을 합쳐서 쓸어버리자. 야!
야! 이 자식, 너 실력 안 죽었다.
잠깐만. 너 오늘 오디션이라고 하지 않았어? 여기 왜 온 거야?
괜찮아. 어차피 갔어도 불합격이었을 거야.
너무 실망하지 마라. 비록 오디션에서 불합격일진 몰라도 인천 홍보대사로선 합격이거든.
하여튼.
아, 왜 그래? 나봐.
잠깐만, 준아!
야, 그만하고 밥이나 먹으러 가자.
알았어. 뭐 먹을 건데?
라면 먹을래?
야, 나 라면 싫어하는 거 몰라?
그럼 남동공단 떡볶이? 아니면 잉글랜드 왕돈가스?
떡볶이, 돈가스? 야, 넌 내 친구라는 녀석이 내가 뭘 좋아하는지도 모르냐?
뭐 좋아하는데?
인천 신포시장 닭강정. 미안해, 놓쳤어. 매콤하고 달콤한 인천 시민이 사랑하는 닭강정에 후식으로는 인하대 계란빵.
빵! 빵! 계란빵!
하여튼 우리 우정 영원히 가자! Forever!